네, 이곳은 청천저수지. 굉장히 넓죠? 옛날에는 마을이었는데 이렇게 물을 담아서 인공 저수지가 된 겁니다. 제가 온 곳은 바로 이곳 화암서원입니다. 비석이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양이가 다니네요. 오, 왜 이렇게 많지? 송덕비가 많이 있고요. 화암서원. 1610년 광해군 2년에 충청관찰사 정엽과 이지함의 문인 구계우가 주도하여 건립하였으며 1686년 화암서원으로 사역되었다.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철폐되었다가 1922년 다시 복설되었고 청천저수지 축조로 옮겨져 세워졌습니다. 이지함과 이산보, 이몽규, 이정암, 구계우 다섯 분의 위패를 보고 계시네요. 네, 들어갑니다. 갈매기들이 울고 있네요. 와, 경치가 좋네요. 한 바퀴 돌아봅니다. 이곳에는 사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실제 사람들이 여기 사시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볼까요? 와, 신기하네요. 이제 나가봅니다. 고양이들. 네, 지금까지 화암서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